남자친구 보내고 킨 거야.
아. <coughs>
왜요? 친추 어케 함?
아이디가 뭐예요?
오장군님.
네?
왜 랭크야? 무섭게.
뭐야, 나 왜 탈퇴당했어?
어, 뭐야. 아,
나갈래.
너 왜 나갔어?
저 자동으로 추방당했는데요?
뭐지? 파티장을 어떻게 주방함?
뭘로?
<laughs>
레이큐된 오빠가 해줘.
나 파티장이 아니라
안 돼?
파티장이 아니라
다 나갔어.
제가 파티장이 아니라 안 돼요, 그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잘 들린다.
뭐야? <laughs> 아니, 유정의 도로한테 원죄가 대답을 하네. <laughs>
잉?
이거 어떻게 할까? 그럼 원, 탱, 원제는 탱커 지금 원제는 탱커 지금 같이 와?
셋이 트리오 중? 어, 탱커 있고 나는 탱커 일 대일 교육 한 시간 정도 할 예정이야.
아, 그래? 마침 우리도 지금 유정이가 왔거든.
음,
우리도 유정이 한번 돌려봐야지.
층 들어가시죠. 어,
그래서 캐릭터는 골랐니?
나? 몰라. 나비 쓰는 애가 귀엽던데?
아,
와우.
음,
그 길은 가지 마오.
음,
알았어, 안 갈게. <laughs> 아니면은 그 튜토리얼에 세 번째로 나오는 애가 괜찮던데?
아래걸요?
뭐지? 뭐 무슨 스킬 쓰는데?
몰라.
이름이랑 특징.
기억 안 나. 보라색 이펙트였어.
혜진인가?
혜진이 말고 그 옆에 거.
티아라?
이바인가? 이바 같은데 느낌이? 레이저 소니 혹시?
분홍색이잖아.
어, 맞아. 약간 벨코즈 같은 궁.
뭐야?
아, 이바네 그럼. <laughs>
아니, <laughs> 분홍색을 왜 보라색?
그럼 뭐해?
하고 싶은 거 해.
아니, 이바는 뭐 이바는 쉬워서 할만할걸?
이, 이바 괜찮아. 이바 쉬워.
이봐 어딨어? 여기 있다.
걔 맞죠?
응.
난 더 이상 구원받지 못할 거야.
루트는 혹시 찾은 거 있어?
아니, 모르는데?
그 일 순위 그냥 아무거나 껴.
응.
그게 뭔데?
그니까
일단 캐릭터 선택을 해 완료를 해봐. 그러면은 이제 딱 그 루트 선택 그거 칸 있잖아.
조져.
루트 선택 이제 나오지.
평타 치는 이바?
응.
그걸 그거 아니 세 번째 걸로 해.
그, 그거라도 해봐.
그거 세 번째 걸로.
후반템은 좌측부터?
어, 그걸 그거 괜찮더라.
해서 노란 표시 들어오는데 숫자 맞춰가지고 가면서 먹으면 돼. 만들면서.
뭔 소리야?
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저는 교육에 소질이 없어서.
아니면 보점부터 갈까요?
어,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일단 뭐 싸우는 건 둘째 치더라도 파밍이랑 아이템은 만들 줄 알아야 되잖아.
어, 기본을 일단 알아야 되니까.
나 혼자 시작해?
어, 처음에는 이게 아- 캐릭터마다 필요한 아이템이 다르니까
얘네 싸우는데?
아, 이거는 그 되게 되게
이거는 일단 Cyphers 그 처음에 연습장 시작하는 거랑 생각하면 돼. 옛날에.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이제 시작하면은 한 군데서 떨어져서 시작할 거거든? 잘 보면은 파란색으로 빛나는 거 있지? 거기 따라서 먹으면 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무튼 전 가볼게요잉.
레이더를
뿅.
아,
활성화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고급 주택가로 가봐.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누구 만나면 어떡해? 그냥 죽어야 돼?
괜찮, 아니, 처음에는 다들 약하니까 일단 아이템 만들면서 모이면 돼.
내가 갈 곳이 있을까? 뭘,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뭘 만들려고 했었더라.
연못으로 이동하자 이러면 글로 가면 돼?
네.
어, 저거 따라가도 돼. 제가 하는 말.
그 맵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 두 개 있잖아.
응.
그거 타면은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어디로 가는데?
그 가라고 하는 거에 하는 길로.
제대로 만든 걸까?
그 노란 색깔 전화 박스처럼 생긴 거 있어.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몰라, 걸어갈래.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걸어가면은 꽤 멀걸?
저에게 심판의 자격을 주신 겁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갑자기 절로 가라는데? 그럼 절로 가?
응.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그러니까 그 구역에서 아이템을 오른쪽 밑에를 보면은 먹어야 되는 아이템들이 나오거든?
시체를 바라지는 않아.
혹시 보이니?
뭐라도 들어있기를.
아니 뭐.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만든 걸까?
뭐라고?
저 목소리가 너무 커서 끊기는 것 같은데.
죄인들을 심판할 수 있겠구나.
어, 규정이 걔네도 마- 걔네를 만났구나. 내가 걔네 한번 혼내주고 왔는데.
이 만나서 죽을 것 같아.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일단 보전을 갈까요?
잠시만요. 저 뒤질지도 몰라요.
구원하소서.
다들 혼란하구나.
조심하셔야죠. 움직이지 마세요.
별.
늦었어요.
예병.
다들 레벨을 되게 빨리 올리네.
템 만들면은 레벨이 올라 여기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내 말 들려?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거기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도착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봐.
여기?
아, 템 다 만들었으면은 만들고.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
내가 아까 거기서 죽었거든.
했어.
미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정아, 왜 안 태어나?
그 시간이 지나면 이 일차까지는 부활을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발목을 잡을 것이다.
여보세요?
유정이 죽었니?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어, 그래.
왠지 느낌이 자동 부활 같은데?
아니야, 움직이잖아.
아니야, 하이퍼 어쩌고 했어.
불쌍해. 소서.
아, 살려줘!
잘했어.
어, 살아있네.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일로와.
너무 어렵다.
구원하소서.
나 분명히 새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쩌고로 해달라 했었는데.
지켜진다니,
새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쩌고?
대신 아플 거예요.
어, 뭐, 초보 신입 유저들이랑만 매칭되게
저 이제 못 버텨요.
구원하소서.
아니,
새 금지구역.
얘 못 죽여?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차피 여기 지금 위에 보면은 이렇게 시간 보이지?
죄인들이
어.
이 일차 밤까지는 죽어도 부활을 할 수 있어.
많이 당할 준비는
그 다음부터는 돈 내고 부활해야 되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휴식은 어떻게 해?
X 눌러.
아, 잠시 쉬어야겠어.
그러면은 체력이랑 스태미너가 차. 그리고 일로 와봐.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이렇게 불처럼 생긴 거 있지?
<laughs>
응.
여기 근처에 가면은 요리를 할 수 있어. 요리 아이템이 있다면.
없는.
이거 들고 요리해봐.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어허.
그렇게 해서 체력 아이템 먹는 거야. 체력 아이템은 대표적인 고기 같은 거는 애들 잡으면 먹을 수 있고, 나머지는 이제 그냥 박스에서 주워도 되고. 아니야, 이거는 여기 보, 오른쪽 밑에 보면은 초록 색깔 돈 보이지?
내 이거 어디가? 응.
좋은 템들을 시킬 수 있거든? 아니야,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이게 비싼 템들 시켜가지고 세지는 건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여기 초록 색깔 돈 내고 만드는 거야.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음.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이거 유튜브로 한 편 보고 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느낌이.
가구나.
음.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여긴 전장이라는 곳이거든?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여긴 죽어도 부활이 되는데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못 나가. 대신 이기면 보상을 받아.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아니 저쪽은 일 대일로 한 시간 잘 봐준다는지.
아, 저기도 내가 볼 때 마찬가지일걸? <laughs> 지금 비슷해 상황이.
<laughs>
보면은 여기 이렇게 드론이 있지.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여기 보면은 폭발 타이머라고 금지 구역 시간이 있어. 이게 빨간데 이런데 가면 이런데 가면은 M자 누르면 지도가 열리거든?
응.
요런데 가면은 빨간색 가면은 이 시간이 달아. 영이 되면 죽거든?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응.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그래서 그런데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 돼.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노란색은 곧 다치는 거고.
알파가 나타났어.
일단 템을 만들고, 어, 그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활과 화살로도 저주를 할 수
생명의 나무로 혹시 뭘 만들었니?
뭔 터번.
있다던데.
그거를 껴.
만들면 자동으로 껴지잖아.
안 껴지.
아, 지금 그 그게 등록이 안 돼서 그런가 봐. 그러면은 B 눌러봐. B.
B.
아, 아니다. P, P.
P.
P 누르면은 후반 아이템 리스트에 파란 색깔 화살표 있거든? 그거 누르면은 자동으로 나중에 좋은 템들 먹어야 될 템들로 바뀌어.
어. 아, 기네? 아, 기 그렇다고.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응. 그거 따라서 이제 먹으러 다니면 돼. 그 템들 다시 파밍하면 돼.
그러니까 이 게임 구조가 기본템들 만들어서 교전하면서 상위템들 만들어서 이제 더 강해지는 거.
발목을 잡을 것이다.
목
안락해 보이네.
어, 뭐가 이렇게 많아요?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필요 없는 건 다 버려? 그러면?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
어, 노란 색깔 표시 없는 건 버리면 돼.
모든 것은 당신의 뜻대로.
저 나무까지 하나만 먹고.
어딘가에 쓸 곳이 있을 거야. 당신이 주신 축복으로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나만 왜 레벨 이야?
밑에, 밑에 적이 있거든? 어, 여기 싸울 준비하면 돼.
아이고. 죽었어.
괜찮아.
이러면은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부활을 할 수 있어.
우리 돼.
그러니까 싸우다가 정 안 될 것 같다 싶으면은 도망을 치면 돼. 물론 지금 이 일차 밤까지만. 요런 박스에는 이제 체력 아이템이 들어있는 거고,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왔잖아. 이제 부활 못한다고.
하이퍼루프 누르면 돼?
그 하이퍼루프 누르고 오른쪽 위에 보면은 레이 캐릭터 사진이 보일 거야. 그거 누르면 돼.
운석이 떨어졌어.
그러면 그 파티원한테 부활하는 거거든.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그리고 계속 위로 따라가자.
습니다.
과 용맹의 흔적들이 보여.
여기 지금 레익이 적 한 명 쫓아가고 있거든.
얘도 이제 합류할 거야?
네.
나 아직 피 없는데?
X 눌러서 쉬어 그러면.
볼게요.
컷.
아,
위에 쟤, 쟤 살린다.
생존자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컷.
나 죽는다.
아이고. 제가 볼게요. 힐하고 계세요. 어.
날아갈지도 몰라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자신의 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하고 싶지 않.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삼 일차 낮이기 때문에 부활이 안 돼.
난 너의 것을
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우리가 이제 돈 내고 부활시켜야 되는 거.
그럴 필요 없어. 나 구경이나 할래.
안 돼. 너가 필요해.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뭐가 필요하단 거야. <laughs>
우린 너가 필요해.
키아라 이거 먹을래?
어, 저 만년빙 썼는데?
활과 화살로도 저주를 할 수 있다던데.
만년빙 아깝네 이거. 자, 일어나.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잠깐 밑에 사람 온다.
바로 죽음.
어? 아니, 아이 소리 왜 초월을 들어?
나 신경 안 쓰고 갔어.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초월이 아니라 저거 아니야?
아, 에스 공이가 보다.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금 이 기어다니는 상태에서는 팀원이 와서 직접 살려줄 수는 있어.
있어.
남은 시간 동안. 물론 그럴 경우는 좀 많이 적긴 한데 잘 숨어있으면 기회 봐서 살릴 수는 있지.
아, 이러다 죽을 것 같은데 그냥? <laughs>
들키면 어쩔 수 없지.
조심하셔야죠.
들키겠네.
<laughs>
그러면 이제 또 돈 내고 살려야 되는 거지.
너무 어려워. 일단 템 만드는 거부터가 너무 어렵다.
뭐 내가 볼 때 유튜브 하나 보고 오는 게 이 게임 적응하는데 더 빠를 것 같거든?
나는 게임을 그렇게 즐기지 않아. 나랑 같이 보짠 해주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럼 보전으로 갈까요?
그러니까 네, 보통 간다니까 간다니까.
어. 내가 볼 때 이거 차라리 보전 가서 설명해 주는 게 이거 도끼 무기 스킬 없었으면 죽었다.
보짠 가면 우리 팀 빼곤 다 봇이야 그러면?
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희 탈출이나 할까요?
어, 그럴까요?
<laughs> 그 시스템은 봇 아니면 보전에선 알려주기 좀 그렇잖아.
왜?
아니?
나, 나 살려주지 마봐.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살리는 게 아니라 탈출이라는 시스템이 있어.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것도 돈 내고 사야 되는 아이템이거든? 근데 탈출을 하면은 그냥 그대로 게임을 끝내는 거. 우리 팀만.
음,
그만큼 대신 점수는 좀 뭐 낮, 낮은 점수를 얻겠지? 랭크에서는.
예를 들어서 살리는 데는 이백이십 원이 들고 loot kit은 백오십 원이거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어서 가봐.
근데 이백오십 원까지 못 모을 것 같고 나 혼자 살아남아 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가는 거지.
나 오백 원 있어.
여기서 이제 쓸모가 없어 이제.
여긴 뭐 하는 덴데?
여기가 탈출 준비.
아,
이렇게 음, 우리 같은 패배자들이 이제 열로 도망치는 건데,
일반에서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거든?
음,
근데 이제 만약에 한 팀만 있으면은 그냥 이거 시간초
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끝나면은 눌러서 나가면 되는데, 만약에 두 팀이 있, 있으면은 얘네랑 싸워가지고 이긴 다음에 탈출을 해야 돼. 한 팀만 탈출할 수 있.
그렇군. 우리가 여기 기다리는 동안 아무도 못 들어와?
아니, 한 팀 여기 들어올 수 있어 이쪽에.
아,
근데 만약에 들어오면은 싸워서 둘 중 한 명만 나갈 수 있는데 일반에서는 그런 그림이 잘 안 나오고 어차피 죽어도 리스크가 없으니까 랭크 가면은 몇 번 보일 수도 있어.
음.
심판의 시간이다.
이거 건드려봐.
이런 걸 원한 거야?
이거 만져봐.
캐릭 별론 것 같아.
초보자한테 좀 쉽지 않나?
그래서 튜토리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뭔가 구조를 잘 모르겠어. 뭐 게임 구조든 뭐든.
뭘로?
잠수함이었어?
나에게는 심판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탈출하는 거니까.
음.
않는구나.
나 화장실만 좀 갔다 올게.
네.
아니면 둘 갔다 와서도 둘이 한 판만 하고 있어봐. 나도 화장실 좀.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아, 아니지. 연습장은 어차피 수락 안 눌러도 되잖아.
그쵸?
그냥 어 그냥 시작해. 화장실 갔다 온.
눌러야 되지 않나? 모르겠네.